오늘은 디디와 동물병원에 가는 날이다. 시간을 착각하는 바람에 병원에서 전화를 받고서야 외출 준비를 하였다. 죄송합니다. 오늘 병원에 가는 목적은 고양이 종합백신 두 번째 접종을 위해서다. 총 3번의 접종이 끝나면 바로 중성화 수술을 앞두고 있다.
귀여워, 김디디. 우와, 우와.
고양이는 어린아이와 같아서 높은 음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 하여 반려묘가 생기고는 돌고래 소리를 달고 사는 요즘이다.
앉아. 손.
식사 전에 이리 와, 앉아, 손, 기본 훈련도 잊지 않고 있다. 나는 디디 사료 씹는 소리가 너무 좋다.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화장실에도 가고 누나 손도 좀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게 한 다음에
알았어, 알았어. 너무 심해. 아, 에.
나는 병원에 가서 물어볼 것을 적어두었던 메모를 확인하고 나갈 채비를 했다. 집에서 병원까지는 걸어서 15분께 되는 거리다. 디디가 바깥을 궁금해하는 것도 같고 나도 이 좋은 것을 함께 보고 싶은 마음에 이동 가방 상단 커버를 살짝 열어보고는 하는데 그럴 땐 매우 주의를 하고 있다.
이렇게 세상을 보여주는 것이 디디에게는 유익한 것일까? 아니면 그러지 말아야 하는 것일까? 여전히 나는 궁금한 게 너무도 많은 초보 집사다. 디디가 평소에 사용하는 담요와 머플러, 그리고 절친인 당나귀가 동행하였다. 동물병원에 도착했다. 오늘은 강아지 손님이 많았고 진료실 안쪽에서 고양이의 자지러지는 비명소리가 들렸다.
병원에 왔어요.
고양이 대기실에 자리를 잡고 숨을 고르려는데 선생님께서 바로 디디 이름을 부르셨다. 30분 남짓의 진료 상담을 마치고 집으로 간다. 귀가하자마자 디디와 나 모두 푹 퍼지게 되었다. 병원에 다녀오는 날이면 나 또한 녹초가 되어버린다. 디디와 낮잠을 청한다. 디디가 매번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낯선 환경과 사람에 익숙해져 가는 것을 보았을 때 앞으로 병원에 가는 일이 아이에게 마냥 힘들지만은 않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오늘도 매우 감사한 하루였다.
Little did I know that you loved me. Little did I know it. So I wish upon a star. I promise I'll go far. I wish a star. I promise I'll go far. I wish upon a star.